네, 우리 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마산 교구장 착좌하신 이성효 주교님 축하드립니다. 어, 어제 제가 그 축하 미사를 함께 갔는데 너무나 어, 은혜 많이 받고 감동적이었습니다. 그 넓은 컨벤션 센터에 참여한 수많은 마산교구 교우들, 또 마산교구 신부님들, 어, 또, 어, 뭐, 내, 제가 태어나서 처음 본 수많은 주교님들, 추기경님들 이렇게 뵙고, 아, 교회의 힘을 느꼈습니다. 더욱이 우리 리노 주교님은 어, 프란치스코 교황님에게서 발령을 받았습니다. 보통 최고는 대통령한테 발령받는 건데 우리 주교님은 아, 세계 교회의 수장이신 프란치스코 교황님한테 발령을 받았습니다. 아, 우리 주교님, 아, 아주 표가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너무 좋은 게 꿈 크리스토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어, 마지막에 마산교구 신부님들이 축하식 어, 성부여 이 사람들이라는 노래를 할 때 주교님이 내려와서 사제들과 함께 찬양을 찬송을 할 때 정말로 어, 정말 눈물이 맺혔어요. 앞으로 그런 마음으로 착한 목자로서 마산 교구에 하느님 나라 건설하시기를 간절히 에, 기도하고 바라겠습니다. 우리 리노 주교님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